잘한다. 잘한다. 테리 잘한다. 아, 귀여워.
손가락 봐, 진짜 진짜.
테리 손가락 하나, 둘. 아우, 테리 너무 귀여워. 밑에 아버님, 테리 근데 키가 굉장히 크네. 2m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버님이 너무 행복하시겠어. 딸만 보고 안 될 수 없겠다. 아버님, 우리 테리 20살 때를 이렇게 목마 태워주세요. 아시겠죠? <laughs> 아버님 등 근육만 이렇게 만드는데. 가볼까? 다시 1, 2, 3, 5. 아, welcome Korea. Together, follow, follow me. 날 따라해요. 가운데 손가락 하지 마요. 조심해요. Let's go. 됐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저희 신곡이고요. 12월 달 중에 앨범이 나올 것 같아요.
네, 졸업 앨범이요.
네, 졸업 앨범이 나와요. 노래해요. 앨범 나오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바로 할까? Are you ready? 갑시다. 멋있게 아이돌처럼.